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여러분 모두 알고 있을 2230만 유튜버 아이쇼스피드. 아이쇼스피드가 로블록스에서 핵을 사용하다가 1000년 정지를 당했다고 해. 어떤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2024년 1월 7일 생방송에서 아이쇼스피드는 해피모드라는 어플을 다운받은 후 로블록스에서 모드가 적용이 되는지 테스트를 했는데 UI에서 볼 수 있듯이 wallhack이나 순간이동 같이 게임에서 허용되지 않는 것들을 작동하게 해주는 일종의 해킹 프로그램이야. 스피드는 먼저 브룩헤이븐에서 테스트를 했는데 모드가 작동하지 않자 바로 나와서 도어즈에 들어갔어.
It did not work.
여기서 wallhack이 성공해서 캐릭터가 벽을 뚫고 계속해서 떨어졌고 캐릭터를 움직일 수 없게 되자 이번엔 이지오비에 들어가서 위로 순간이동을 성공했지.
Hey, all right, let's turn the wall hack on. What the f? Teleport up. Oh my god! Oh my god! Teleport up! What the f?
아이쇼스피드는 로블록스를 해킹했다며 소리쳤고
Oh my god! I hacked Roblox, oh god!
이번엔 제일브레이크에서 핵을 쓰며 다녔는데 갑자기 에러코드 273이 뜨면서 게임에서 튕겼어.
What? No, stop, bro!
누군가가 똑같은 계정으로 로그인을 했다는 거였지. 팬의 도움으로 다시 로그인에 성공한 스피드는 이번엔 배드워즈에 들어갔는데 핵을 사용했음에도 다른 유저에게 실컷 괴롭힘을 당하다가 다시 한번 위로 순간이동을 사용하는 순간 4960주 2일 5시간 19분 59초 정지라는 메시지를 받았고 말도 안 되는 숫자에 당황하며 1000년 정지를 당했다며 울먹였어.
Sophia! The hack's not working. Teleport up. That's 1,000 years, bro. That's 1,000 years, bro.
사실 엄밀히 말하면 1000년 정지는 아니고 95년 정지인 셈인데 어차피 평생 동안 배드워즈가 금지되는 건 맞지만 로블록스에서 정지를 당한 게 아니라 배드워즈에서 정지를 당한 거라 아마 다음에도 다시 로블록스에 나타나지 않을까 싶어. 핵을 쓰다가 95년 정지를 당한 아이쇼스피드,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